햄버거 먹었어요. 어때? 치킨 치킨 버거 얘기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나가다 어떤 노래 꽂혀가지고 계속 그거
우수에 차신 건 차셨는데 무슨 생각 중이셨어요?
네? 오늘 오면서요?
아니, 우수에 차셨, 차셨잖아요, 방금. 무슨 생각 중이셨어요?
민호의 소프트코어를 듣고 있었어요.
아니, 민호이 좋아해.
나쁘지 않은데?
누가 날씨 요정이야. 아니, 디핑 소스 솔직히 먹어야 된다.
좋아요. 두 개?
하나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아, 두 개. 아, 많이 많이 드세요? 아니, 피자 두 판인데?
확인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쪽이 찐인데? 우와, 우와.
Oh my god.
엥? <laughs> 저 좀 도와주실래요? <laughs> 지금 사진 찍, 저 팔이 안 아, 됐다. 아, 됐다. 우와.
여기 크러스트 봐요. 완전 뚱뚱함.
음, 음.
맞다.
많이 싫어요.
아, 아 수영 하시네.
아, 수영하고 싶다. 아, 진짜 수영하고 싶다.
어, 하시? 바닷가 볼까요?
챙겨오긴 했잖아.
네.
어디 가요? 에? 진짜로? 아니, 미쳤나봐. 어? 아니, 바지 하나밖에 없지 않으세요?
근데 이거 수영복으로도 돼요.
아, 우와. 신기하다.
아, 현수님.
제 거북이 보실래요? 제가 키우는 거북이.
아니, 뭐야?
제가 키우는 거북이.
아니, 대박!
진짜 와.
어, 바닷물도.
아니, 근데 거북이 완전 크게 보이는데?
아, 현수님, 근데 단벌 신사신데 괜찮아요, 젖어도?
아, 이거 금방 말라서 괜찮아요. 내일도 입을 수 있을걸요? 제가 키우는 거북이.
이름 있어요?
치치.
이러네.
쇼츠 그거 하면 안 돼요?
뭐요?
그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야, 내, 내, 내 동료가.
응.
저희가 지금 신세계 센텀시티를 왔어요. 삼 층 포터 매장을 먼저 들릴 예정이에요. 핫한, 핫한 건 봐야 돼.
삼 층. 네, 삼 층부터 돌아볼게요. 형이 오늘 뭐 신으셨어요? 발 깨질 준비해야 돼. 응.
저는 오늘 좀 편한 신발을 신었습니다. 뭐 신으셨나요?
전 비올 줄 알고 레인부츠 신긴 했는데 아, 비가 안 오네.
진짜 레인부츠. 좀 간지나는 거 신으셨네요. 찐이지.
따라라라.
음, 귀여운 신사가 서 계신데요?
응. 응.
음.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의 바르세요.
굉장히 작으시네. 굉장히 작으시다.
네, 너무 좋으세요.
이렇게 한번 해주고.
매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미니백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오, 진짜 귀엽긴 하다. 어, 여기는 좀 컬러다. 그쵸?
어.
아, 근데 이거 완전 수정님 깔이다. 어... 예쁘긴 하다. 진짜. 진짜로. 예쁘다.
이거 레더도 있네.
오! 그니까.
응. 이 완전 여름 맛이다.
그니까요, 완전.
여름에 약간 이런 에코백 스타일?
그니까요. 헉!
캠퍼스백 많이 들잖아요.
이건 진짜 탐난다.
아 이거? 이거 스타일?
어, 이거, 이거 살짝 탐난다.
이거 스타일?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초미니백. 전 이런 게 좀 스타일.
그, 이게 진짜 초미니.
그 약간 알죠? 틴트랑 지갑만 들어가는.
<laughs> 진짜.
귀여울지도?
귀엽다. 저거 키링인가?
아니, 모자 키링 진짜 귀엽네?
헉, 이거 모자 키링이에요? 헐. 진짜 카와이.
아, 그물.
음, 이거 완전 여름용 가방 아니에요? 근데 이거 그냥 씌운 건가 이렇게?
하나, 둘, 셋.
헐, 이거 완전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
옐로우는 근데 나도 좀 귀엽다.
그쵸, 옐로우 귀엽죠?
아니, 근데 이 꽃무늬가 약간 좀 도트, 도트 무늬?
응, 베이지.
약간 그런 느낌이랑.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도트, 가까이서 보면 플라워.
어, 맞지, 맞지?
<laughs>
그 귀엽다.
헐, 이거 너무 귀엽다.
들어보세요.
아, 들어볼게요. 귀여운데요?
옐로우 들어보실게요.
좋아요.
어, 약간 우리 잘 어울리는데?
우리 둘이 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어때요? 잘 어울려요?
귀엽다. 아니, 여름에 햇빛 밑에서 이렇게 반짝반짝하면 좋을 것 같은데?
수정님, 수정님한테 어울릴 만한 가방을 찾았어요. <gasps> 너무 예쁘죠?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음.
아, 심지어 완전 찰떡이에요, 수정님. <gasps> 너무 귀여워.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잘 어울린다. 찰떡이다, 찰떡.
아니, 이거 색깔도 약간 검정색도 아니고 회색도 아니고 뭔가 좀 네이비랑 회색이랑 좀 섞여 있는 그런 좀 세련된 컬러?
그니까. 그니까, 진짜.
완전 큰데요? 생각보다?
와, 이거, 이거 완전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안에 은색임.
우와! 헉! 진짜 예쁘다. 아, 디테일.
센스 있으시다.
이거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조여가지고 그냥 쓰고 얘는 약간 버클 형식. 이렇게.
괜찮다. 아니, 이거 하나 사세요.
어? 소영님이 사주시면 하죠.
하나 사세요. <laughs> 하나 사세요.
<laughs> 아니, 그, 응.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요?
근데 레스포색이 이렇게 패턴을 잘하고.
너무 잘 쓴다, 패턴. 어! 마이멜로디!
마멜이다.
진짜 미쳤죠?
산리오, 산리오.
쿠루미!
겁나 귀여워.
헉! 산리오 애들이네?
어, 이게 지금 큰 것도 있어, 큰 것도.
어머, 진짜. 와, 너무.
아, 귀여워. 이런 거는 그런 거죠.
응.
내가, 우리가 어딜 갔어. 근데 급하게 잠깐 나가야 돼.
응.
근데 막 이것저것 챙길 시, 막 시간이 없어.
응.
그럼 이것만 똑 떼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지.
와, 근데 진짜 그럼 너무 엣지 있을 것 같아.
완전 귀여워.
대박.
아니, 부산 exclusive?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저희 부산에만 단독 판매하고 있는 클리어 라인인데요.
네.
음. <laughs> 주문도 안 되고 요거는 딱 지금 센텀점에서만 딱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미 베이지는 품절이에요.
음.
미들 사이즈. 지금 여름이고 하니까 시즌백으로 큰 것도 음, 요렇게 조금 이제 청량한 느낌으로 쓰기 괜찮거든요.
<gasps> 우와.
이런 파우치 이렇게 내장돼 있어서 지갑이나 이제 이런
응.
아.
거 노출 안 되면 좋은 그런 거 안에 수납하시면 돼요.
아, 다 비치는 게 아니라 안에 내부
와.
네.
파우치. 와, 잘 들어간다.
에? 근데 너무 예쁜데? 이 베이지랑?
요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헐, 모자 넘기.
약간 아동용 같긴 한데.
아니, 얼굴이 작아서 다 들어가.
아니 근데 은근 은근 귀엽지 않아?
어, 은근 귀여워요.
딱 맞네.
아, 그러니까 딱 봐도 귀여워요.
제가 지금 이게 파란색이라 좀 웃기긴 한데 여기 막
진짜.
아, 근데, 아, 근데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크로마키 해주세요. I love Korea. 찾았다 찾았다.
아, 찾았다.
아, 그렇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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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다.
아.
아니 없는 줄 알았어.
그쵸.
아니, 이게 뒤에가 너무 예뻤어.
어, 맞아, 맞아. 이 핏이, 핏이 이쁘더라고.
맞아, 없는 줄 알았어. 어깨 넓어 보여요.
음.
그리고 바람 불면은 이게 참 그 해변에서 흩날리는 게 너무 좋더라.
그니까, 그니까. 저희,
빵빵해져가지고.
저 이거 입어볼래요.
저희, 어, 왜?
이거 입어.
직원이세요?
나보다 훨씬 더 잘 어울리시는데?
에? 너무 예쁜데요?
나보다 훨씬 더
아니 뒤에가 킥이에요.
와, 이, 아니, 너무 예뻐. 그냥 여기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엽긴 해.
저 사이즈 몇, 몇 입은 거예요?
그니까.
이거 라지 사이즈.
오,
어.
아, 괜찮다.
현수님은 몇 사이즈예요?
어?
저 라지.
어, 라지? 같은 라지고 다른 체형인데 둘 다 잘 어울려.
네. 오.
제가 한 백칠십 조금 안 되거든요.
아, 그니까. 아니, 어깨선이 일단 이게 내려와 있어가지고 사실 여자가 입어도 너무 예쁜?
아니 그리고 약간 앞에는 어, 저 사람 되게 기본 티 입었네 그래서 갑자기.
뒤에 너무 예뻐.
응.
와, 미쳤다.
어, 좋다.
와, 미쳤다, 미쳤다.
아, 저 그냥 부산에 좀 놀러 와가지고.
아, 진짜.
진짜, 아니, 오늘 목걸이까지 찰떡이에요, 진짜.
진짜.
예뻐, 예뻐, 예뻐.
어, 현수님 반팔 훔칠게요.
진짜.
그러니까. 응? 지금 숙소에서, 숙소에서 지금 건조 중이잖아.
조심해야겠다. 숨겨놔야겠다.
그리고 수영복. 와, 진짜 화려하다.
헐, 이거 완전 내 워너비.
아, 워너비예요?
헐. 저 추구미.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아, 내 추구미는, 내 추구미는, 아니, 내 추구미는, 나 이거.
네. 피디님의 추구미. 예요?
현데 약간 그 미스코리아가 <laughs> 화보 찍을 때 입을 것 같은 약간 내 추구미.
그, 아니, 근데 화려해서 좋다. 우와.
와, 이 레드도 진짜 예쁜데?
그쵸, 레드 예쁘죠?
아니, 근데 되게 hot girl들이 입는 수영복이다.
맞아, 맞아. 수정님의 미래 남자친구가 입었으면 하는 팬츠.
헉, 설렌다. 아, 뭔가 너무 밋밋한 거 입지 않았으면 좋겠어. 또 바다는 약간 컬러감 있는 바지 입어야 예쁘잖아요.
음. 맞아, 맞아.
남색이 사실 좀 예쁘긴 한데 조금 더 센스 있게 약간 효령님이 레드 레드에서 그런지 저 레드에 좀 꽂히네요.
아, 아.
저는 얘, 얘로 하겠습니다.
응. One pick.
어, 약간 하와이 느낌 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인정, 인정.
효령님은요?
저는 이게 너무 <laughs> 눈에 들어와가지고.
놀리는 거 아니죠?
아니, 진짜. 저는 이렇게 두 개. 어때요?
너무 극과 극으로 고르신 거 아니에요?
완전.
이게, 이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맞아, 맞아.
물에 닿으면은 패턴이 올라오는 게 이게 신기능 아쿠아 리액티브인가?
맞아.
지금 입으신 거죠?
그렇거든요. 지금 이건 입은 건데.
계시죠?
네, 결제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노매뉴얼은 셔츠가 찐이에요, 셔츠.
셔츠? 헉, 인정. 아, 바지도.
이거 봐.
와, 요즘 진짜 이게 유행이 맞나 보다.
<laughs>
어? 뒤에 완전 수정님 깔. 가방.
어디야? 뭐야? 너 누기야?
한번 매보세요, 이거. 아, 근데 저도 이런 가방 하나 사고 싶어요.
아, 근데 이거 제가 좋아요 눌러놓은 거예요.
아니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거 뭐다 뭐야?
잘 어울려. 아니, 이 스티치가 진짜 귀엽다.
진짜. 헐, 저도 써보고 싶어요.
완전 완전.
삼만 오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저 한 번 빌려주세요.
아웃스탠딩 괜찮지?
와, 완전 현수님 깔이잖아.
헐, 완네스 완네스.
현진이 또 말 많아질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제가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아니, 약간 이거 레코드판처럼 일부러 해놓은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어, 예쁘죠? <laughs>
좋아.
귀엽다. 반팔 티셔츠 좀 사야 되는데.
뒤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여름에 너무 시원해요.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이게 원래 러, 러닝웨어 이런 데 좀 많은데.
맞아요. 잘했어. 귀엽게 했어, 귀엽게.
어, 완전 내 스타일.
와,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뭔가 카리나가 입을 것 같은.
어. 아, 디테일이 진짜 많다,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있다.
아, 저 너무 잘 어울리겠다.
아, 너무 귀엽다.
수정님. 저 이거 할게요.
아, 우린 이걸 이렇게 입어야겠다.
아, 너무 길어.
헐, 가보자.
아니, 저 너무 길어요.
너무 예쁜데? 응.
이거 양옆에 그 주머니 디테일 있는 거 요즘 유행하잖아.
약간 느존녀 같아. 브라운이라서. 찰칵. <laughs> 찰칵.
아, 이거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이렇게 하는.
찾았다. 효령님, 효령님 깔.
내 깔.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리실게.
아, 그래요?
아니, 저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갈아, 갈아 입으실게요.
<laughs> 하나 하실게요.
아, 근데, 근데 수정, 수정님이 잘 어울리실 것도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거 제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해가지고 잘 어울리죠?
나 이거 은근 있죠?
일로, 일로 봐. 있죠? 진짜. 아, 귀여워. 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아니, 이거 셔츠만 찍을게요.
근데 진짜 진짜 똑같은데요? 어, 진짠데?
이거 아 이거 원단 똑같은 거 쓴 거야.
아니, 진짜 똑같은데?
원단 원단 똑같은 거 썼나 봐.
진짜 똑같은데?
아니, 근데 피디님 여기서 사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른 브랜드 거야.
아니, 그, 그 까먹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다른 진짜 진짜 다른 브랜드 거야.
아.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단추 디테일이 달라.
예쁘다.
어, 요즘에 제니가 신은 그 맛.
맞네, 그 발가락.
발가락 신발. 발가락, 발가락 신발.
핑거 슈즈?
이런 거는 좀 비싸도 살만해.
인정. 와, 디테일 쩐다.
와, 진짜 특이하다.
이런 거는 살만해. 요렇게 약간 정성 많이 들어간.
<laughs> 정성 점수 백 점.
이 패턴과 이 원단과 이 지퍼단 것 봐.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와우.
근데 얼마예요?
이거 십구만 원 정도?
오.
오.
우와, 여기 달 수 있어요.
응, 오.
아, 롱스커트를 입을 수 있나 보다, 그러면.
우와, 신기하다.
그냥 이쪽 달고 이쪽 달고 떼고.
그니까. 음.
인정. 이러면 인정이지.
이러면 인정.
와, 이거 내 스타일. 성수에 유명한 말차 카페일 텐데?
아, 진짜?
응.
아, 여기 와서 먹을 걸 그러면. 헉, 이거 바지
약간 그 러닝할 때 입는 그 조끼 뭔지 알지?
음.
그런 느낌. 근데 러닝 전용으로 나온 건 아니고 그냥 가방이라고 하긴 하는데.
예쁘다. 가방 겸 여기 조끼 같은 거예요?
패션.
그건 얼마예요?
헐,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인데 십오만 팔천 원.
어머.
십 퍼센트 들어가면 괜찮은데?
어.
이거는 근데 진짜 입을만 한데요?
그니까.
그쵸?
피디님 쇼핑 중. 아, 너무 예뻐, 그거. 인정.
이, 이 커팅 디테일 어쩔게요.
헉, 진짜. 이쁘다, 이쁘다.
아야, 온라인에서 해.
얼굴 셀 양꼬치 찍을까? 아, 네, 저 틴트도 안 발랐.